성범죄 전문 변호사 찾는다고요? 내가 이거 성범죄로 고소 당해가지고 방어하고 역으로 또 무고죄로 해가지고 변호사비 받아낸 그 사례 얘기해 줄까요? 제 아내 법률사무소 아신 대표 변호사가 그 성범죄 관련해가지고 어떤 분이 성폭행 뭐 이런 걸로 감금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여자한테 고소를 당한 거야. 신고를 당한 거지. 근데 경찰 조사나 막 이런 거 보니까 경찰은 그거 한 건이 굉장히 크거든. 그래서 이거 한 건이면 그 사람 인생이 망가질 수 있는 거야. 근데 경찰은 그 가점이 되게 센 거야. 그래서 이 사람이 제 영상 있죠. 영상을 보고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그분은 다른 얘기였고 우리 아내 얘기는 누가 그렇게 해서 자기가 사건을 맡았는데 얘기를 쭉 해주더라고. 내가 물어봐서. 근데 역으로 완전히 그거는 꼼수 없이 외통수에 걸리는 거였어. 근데 와이프가 이 여자의 행태를 이렇게 보더니 주고받은 내역을 이렇게 봤대요. 그 행태를 보더니 야, 이거는 충분히 이거는 무죄다. 그런 취지에서 선임을 해가지고 결국 그게 뭐 상대방도 뭐 변호사 세우고 막 이렇게 하지. 근데 세우는데 봤는데 뭐 우리 와이프는 사시 출신이고 거기는 아니더만. 근데 우리 와이프가 논리정연하게 계속 또 했지. 원래 신고한 사람이 선임하기가 쉽지 않은데 경찰이 다 알아서 하는데 경찰도 나중에는 수긍을 하더라고 하네요. 그래서 검찰에 올라와서 경찰 단계에서 막는 게 굉장히 중요해. 검찰에 올라가서도 무혐의 이렇게 나와가지고 제목을 상세히 따져보더니 무고죄 가능하겠다 해가지고 무고죄 딱 걸었죠. 뭐 성범죄, 뭐 전문 변호사 이거 필요 없어요. 제가 볼 때는 사법고시 패스한 변호사면은 우리 와이프 같은 사람이면은 우리 와이프는 되게 적극적으로 소통을 해요. 그렇게 해서 그걸 무고죄까지 같이 엮어서 진행하더라고요. 아마 선임료는 다 받고 위자료까지 받아야 되지 않을까? 예. 이 사람이 어디서 만났냐면은 채팅이야, 채팅. 다 문제가 불법 채팅, 불법이 아니지, 뭐 합법적이긴 하지. 예, 온라인 채팅으로 만나서 어떻게 좀 재미 좀 볼까 하다가 몇 번을 만났네. 응? 그러다가 여자애가 그렇게 한 거야. 그 여자애 보면은 그 정도 나올 정도 보면은 4, 2, 코야. <laughs> 그 정도면은. 그래서 사실 이게 성범죄 걸리면 여성가족부 통보돼가지고 평생 그 사람은 빨간 줄이 가요. 이게 성범죄 아주 더럽게 보거든. 그리고 어디 뭐 입사해도 뭐 이런 거 나오면은 본인 이제 앞길이 망쳐지는 일이야. 그 벗어났으니 그 양반은 얼마나 좋겠어. 두 번 다시 뭐 그러진 않겠지. 그런 데서 사람 만나지는 않겠지. 이게 굉장히 중요하대요. 변호사가 약간 어영부영하고 있으면은 안 된대, 우리 와이프가. 이거는 경찰이 바로바로 엮어가지고 신속으로 그냥 팍팍 진행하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가지고 될 일이 아니래. 빨리빨리 의뢰인하고 얘기하고 얘기해서 빨리빨리 서면이 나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검찰 단계 올라가면은 경찰 진술을 잘못해가지고 올라간 거는 완전히 끝나는 거야. 그래서 경찰 조사 받기 전에 바로 진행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반드시 변호사가 사시 출신인지 확인해보고 하는 게 중요해요. 이건 제 경험에서 사시 출신이 머리가 좋아요. 그냥 막 자, 100점 만점에서 80점 이상 다 변호사, 요즘 이렇게 나오잖아. 예전에는 아니었거든. 자, 올해는 200명 뽑습니다. 이렇게 해서 사법고시 패스해야지 그 200 안에 들어가야 돼. 그러니 뭐 대한민국에 머리 좋은 사람들이 다 사시 출신이지. 그렇게 판단하시기 바랍니다.